여러분, 전기기사 시험 볼 때마다 우리를 괴롭히는 단골 문제 있죠? 네, 바로 이 차단기 트립 방식입니다. 이게 외울 게 좀 있어서 매번 헷갈리고 돌아서면 까먹고 그러셨죠? 걱정 마세요. 오늘 제가 이 내용 여러분 머릿속에 그냥 확 도장을 찍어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볼까요? 지금 우리가 관리하는 전력 계통에 와, 정말 치명적인 고장이 났어요. 이대로 두면 대규모 정전까지 갈 수 있는 진짜 아찔한 위기 상황인 거죠. 자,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이 차단기가 딱 나서서 전력을 신속하게 끊어줘야겠죠. 우리 전력 계통을 지키는 뭐랄까 최후의 보루 같은 존재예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기죠. 아니, 이렇게 중요한 차단기, 대체 무슨 힘으로 어떻게 움직이게 하는 걸까요?
그래서 오늘 이 복잡한 개념을 진짜 쉽고 재밌게 외우려고 제가 아주 특별한 팀을 모셔왔습니다. 이름하여 차단기 트립 특공대 사인방. 시험에 나오는 바로 그 네 가지 핵심 방식을 아주 멋진 특공대원들로 만나볼 거예요.
그리고 이 특공대원들을 불러내는 마법의 주문이 있어요. 자, 화면 보시고 저랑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직장 동료 콘서트 전에 부름. 어때요? 진짜 입에 착 달라붙지 않나요? 이 문장 하나면 솔직히 오늘 공부 거의 다 한 겁니다.
자, 그럼 이 암호 같은 주문을 한번 해석해 볼까요? 직은 바로 직류 트립 방식, 콘은 맞아요. 콘덴서 트립 방식, 전은 전류 트립 방식이고요. 마지막으로 부는 부족전압 트립 방식을 말하는 겁니다. 이 네 가지가 바로 우리 특공대원들의 진짜 이름이에요.
좋아요. 그럼 이제부터 우리 특공대원들 한 명 한 명 프로필을 샅샅이 훑어볼 시간입니다. 과연 각 요원들이 어떤 엄청난 능력, 그러니까 필살기를 갖고 있는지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요원입니다. 이 팀의 아주 든든한 리더, 바로 직류 요원. 이 친구가 바로 팀의 에이스예요. 가장 믿음직하죠?
우리 리더 직류의 필살기는 뭐냐면요. 고장이 나서 전력 계통이 막 흔들릴 때도 전혀 상관없이 별도로 준비해둔 비상 배터리, 그러니까 제어용 직류 전원의 힘으로 차단기를 작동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떤 위기 상황에서도 가장 안정적이고 확실하게 임무를 완수할 수 있는 거죠. 다음은 두 번째 요원, 팀의 스피드를 담당합니다. 아주 신속한 요원, 콘덴서입니다. 콘덴서 요원의 능력은 이거예요. 평소에 에너지를 빵빵하게 충전해 놓는 거죠. 마치 카메라 플래시처럼요. 그러다가 지금이야 하는 고장 신호가 딱 오면 그 모아뒀던 에너지를 한 방에 팍 방출해서 차단기를 작동시키는 겁니다. 정말 빠르고 효율적이죠.
자, 세 번째 요원을 만나보죠. 이 요원은 외부 지원 없이 현장에서 스스로 모든 걸 해결하는 베테랑입니다. 바로 전류 요원이죠.
이 전류 요원의 필살기는 진짜 독특해요. 다른 요원들처럼 따로 에너지를 빌려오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고장이 나서 생긴 그 어마어마한 고장 전류 있죠? 바로 그 전류 자체를 역이용해서 차단기를 움직이는 겁니다. 이야말로 적의 힘으로 적을 물리치는 그런 현장 전문가인 셈이죠.
자, 드디어 마지막 네 번째 요원입니다. 항상 시스템 전체를 지켜보면서 위험 신호를 감지하는 예리한 감시자, 부족전압 요원입니다.
이 부족전압 요원은요, 사고가 터지고 나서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그 전에 징후를 먼저 포착합니다. 고장 때문에 계통 전압이 위험할 정도로 뚝 떨어지는 걸 감지하면 어, 이거 위험한데? 하고 더 큰 일이 벌어지기 전에 선제적으로 차단기를 작동시키는 거죠.
자, 지금까지 우리 특공대원 네 명의 프로필을 쭉 훑어봤는데요. 표로 한번 정리해볼까요? 리더 직류는 안정적인 별도 직류 전원, 스피드스타 콘덴서는 충전해둔 에너지, 현장 전문가 전류는 고장 전류, 바로 그것. 그리고 감시자 부족 전압은 전압이 떨어지는 걸 감지해서 움직이죠. 어때요? 이제 각 요원의 필살기가 확실히 구분이 되시죠?
좋습니다. 이론은 이제 완벽해요. 그럼 이제 뭘 해야 할까요? 그렇죠. 실전입니다. 우리 특공대원들을 실제 현장에 투입해볼 시간이에요. 시험에 진짜로 나오는 미션들을 보면서 어떤 상황에 어떤 요원을 보내야 할지 같이 한번 풀어보자고요.
자, 첫 번째 미션 나갑니다. 이십이 점 구 킬로볼트 계통에서 고장이 발생했어요. 자, 여러분, 이 임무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요원을 투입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답은 바로 두 명입니다. 가장 믿음직한 리더 직류 방식, 그리고 가성비 좋고 빠른 콘덴서 방식. 바로 이 두 가지 방식이 이십이 점 구 킬로볼트 계통에서 가장 바람직하다고 평가받아요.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시험에 나오면 이 두 가지 꼭 같이 적어주셔야 정답이에요.
자, 이제 마지막 미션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해요. 육십육 킬로볼트 이상. 이 정도면 거의 국가 기관망 수준의 정말 핵심적인 설비거든요. 이런 중요한 곳에는 단 한 명, 최고의 에이스 요원만이 투입될 수 있습니다. 과연 누구일까요?
네, 정답은 역시 우리 팀의 리더 직류 방식입니다. 이렇게 신뢰도가 생명인 정말 중요한 설비에서는 다른 건 쳐다볼 필요도 없어요. 오직 직류 방식만 사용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임무는 역시 가장 믿음직한 에이스에게 맡겨야 하니까요.
자, 이걸로 모든 실전 미션까지 클리어했습니다. 이제 시험장 들어가기 전에 머릿속에 이 내용들을 꽉꽉 채워서 저장해야겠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한 장으로 정리한 최종 비장의 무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우리의 마법 주문, 직장 동료 콘서트 전에 부럼. 이 주문에 맞춰서 각 방식의 이름, 핵심 능력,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적용 전압까지 싹 다 정리해놨어요. 여기서 진짜 놓치면 안 되는 거, 육십육 킬로볼트 이상은 무조건 오직 직류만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눈에 확 담아두세요. 이 표 한 장만 머릿속에 사진 찍듯이 기억해 가시면 됩니다.
어떠세요? 이제 차단기 트립 방식 시험에 나오면 자신 있게 쓸 수 있겠죠? 직장 동료 콘서트 전에 부름! 이 네 명의 특공대원만 기억하세요. 그럼 절대 틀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 완벽하게 암기하셨습니다.